아무것도 아니죠. 기존에 진행 중인 재판이 중단된다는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대통령의 그 소추 특권이라는 건 뭐냐? 대통령이 직무상 어떤 행위를 했는데 이걸 가지고 자꾸 고소 고발하면 그러면 이 대통령이 직무를 못하니까 대통령이 되고 나서 직무상 어떤 행위를 하는데 그 행위를 가지고 수사를 해가지고 기소하면 그러면 이게 위축되잖아. 그래서 이게 내란 외환 빼고는 소추특권을 둔 거죠. 예를 들어 이게 기존에 강간범이 재판하다가 대통령이 됐대서 강간 사건을 왜 중단시켜줍니까? 기존에 뇌물 받은 놈이나 기존에 살인범을 재판하다가 대통령이 됐대서 왜 중단시켜줍니까? 그런 취지가 아니잖아. 특히 우리 헌법 68조 2항도 봐야지. 판결전에서 자격 상실하면 60일 내에 재선거한다고 68조 2항이 있잖아요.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그 김용태 비대위원장도 단호하게